근데 이쯤 되면 무거운 애들은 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오늘 고르는 레이어1 이런 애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좀 담아두세요. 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이번 주 상승할 만한 알트코인 고르기 영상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차트 짧게 한 번만 잠깐 보고 갈게요. 이번 주 시황 영상에서 제가 이제 89K에서 반등 높은 비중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이제 89K에서부터 쭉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양새고, 뭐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다음 주 시황 영상에서 또 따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요런 거 보실 때 고점도 주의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기존 고점과 뭐 기존 고점들을 이렇게 이었을 때, 요런 포인트들 이었을 때 요 구간 돌파할 수 있냐 없냐 요런 쪽으로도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요런 경우에는 channeling으로 좀 보시면 좋아요. 지그재그 패턴 같은 경우에는 밑에 저점과 저점끼리 있는 이런 선들을 일단 긋고 요런 거 이제 복사해가지고 위로 올려보면은 이런 식의 요런 저항 구간이 나옵니다. 요 저항 구간이 요쪽에 있었던 꼬리랑도 가격이 뭐 비슷하죠. 그래서 오늘 안에 올린다 그러면 10만 4천 정도가 될 거고, 뭐 내일 정도가 된다면 또 좀 내려와가지고 10만 3,500 정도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좋습니다. 요 정도 저항이 있으니까 저항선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89K 조정 끝나고 나서 좀 급하게 반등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리플이 있죠. 리플이 지금 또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사실 리플 같은 친구들 올라타면 좀 무섭잖아요. 지금 어디까지 더 올라갈 수 있을지도 모르고. 그래서 리플보다는 이제 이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친구들을 좀 최대한 찾아보는 게 좋으니까요. 저희 기존에 진행했었던 카테고리별, 테마별 상승할 만한 알트코인 고르기 한번 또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저희가 계속 자주 보고 있었던 코인마켓캡이고요. 코인마켓캡에서 들어와서 카테고리 쪽 클릭을 해서 보면은 최근 들어서 좀 상승하고 있는 카테고리들이 이렇게 상위부터 노출이 됩니다. 우선 특징적인 거는 보면은 여기 1등으로 올라온 게 이제 CMC Crypto Yearbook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이 카테고리가 어떤 뜻을 의미하는지 제가 뭐 설명을 드려보자면, CMC가 코인마켓캡의 약자죠. 코인마켓캡에서의 이 가상자산 Yearbook, 약간 2024년도 25년도에 가장 좀 주목할 만한 혁신적이었던 이런 코인들 위주로 지금 이렇게 모아놨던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좋겠죠. 일단 상단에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저번에 별표 쳐놨던 레이어1 수이랑 톤이 지금 1, 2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레이어1 시간대도 말씀드렸다시피 요런 것들을 먼저 좀 보는 게 가장 좋고, 리스트들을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요. 이것들이 지금 다들 보면은 사람들이 꽤나 많이 cryptocurrency trader들이라고 하죠. 코인 시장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조금 많이 주목을 하고 그만큼 또 사용을 했던 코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봐도 지금 이 1, 2등은 좀 유망하다고 보이고, 저는 요즘 들어서 이제 톤코인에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요즘 이제 텔레그램 쪽에서 텔레그램 앱들이 많이 활성화가 되면서 지금 톤코인 쪽이 꽤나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좀 사용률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주변 지인들만 봐도 톤코인을 보유하거나 사거나 이러는 경우들을 좀 심심치 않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한 번씩 차트를 보고 가면 좋겠죠. 괜찮아요. 차트가 나쁘지 않죠.
자, 톤코인 차트를 보시면 우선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한 상승의 흐름이 아직까지도 상승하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보이고 있죠. 5파 이후에 뭐 ABC 조정 또는 아무튼 조정 구간이 지금 나오고 있는 구간인 것 같은데 이 조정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지금 조금 모양 자체는 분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톤코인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앱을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그 in-app 결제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이제 구글 기프트 카드 같은 거를 사서 그런 곳에서 현금처럼 결제 용도로 쓰는 약간 지금 그런 위치를 가져가고 있어요. 톤코인이 텔레그램 앱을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이 톤코인을 가지고 현금처럼 좀 쓸 수가 있는 편이거든요. 이런 애들은 좀 가치적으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우선 이 카테고리를 요거 하나만 또 볼 게 아니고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번에 레이어 1을 봤기 때문에 레이어 2도 보려고 했거든요. 레이어 2가 요즘 좀 잠잠해요. 이런 애들 옆에 이제 차트를 또 같이 좀 참고를 해 보시면 그렇게 지금 딱히 엄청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가 그럼 과연 어떤 카테고리를 또 좀 찝어서 가야 되나? 아까 첫 번째 카테고리가 이제 올해랑 작년에 좀 많이 핫했던 애들 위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요 밑에를 또 좀 주의를 해보면 좋겠죠. 저번처럼 지금 예치 자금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있는 편이고 요 밑에 보시면 밈코인도 또 아직까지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뭐 똑같이 밈이랑 같이 계속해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었던 솔라나 생태계, 여기 솔라나 생태계에서의 밈코인 이름 자체가 이더리움 메타예요. 이더리움 메타. 이게 뭔가 시그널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더리움 쪽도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 그렇게 또 좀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은 주변에서 이더리움 갖고 계신 분들이 말이 엄청 많은 걸 보니까 한번 갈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괜찮다. 이게 레이어 1에 속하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봤던 레이어 1인 이더리움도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번에 봤던 레이어 1에서의 이제 시가총액 순위랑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봤을 때 여기서 밑으로 좀 내려면 톤코인이 여기 있고요. 레이어 1 쪽이 지금 좀 강세예요. 차트들을 다 보시면은 오른쪽에 다 너도나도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비트가 반등을 좀 하면서 레이어 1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비트만큼은 간다. 이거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상승을 좀 하고 있고, 트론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이런 장에서는 트론도 괜찮아요. 자, 우리가 리플이 왜 상승할까를 또 좀 생각해 보면은 좋잖아요. 리플이 왜 오를까? 이런 거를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은데, 지금 리플이 오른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이랑 좀 비슷하게 생각을 해보면 좋아요. 트론 같은 경우에도 테더랑 연관이 있죠. TRC20 쪽에 네트워크 사용료로 사용이 되면서 테더들이 움직일 때 트론이 또 좀 필요한 경향이 있고, 리플 같은 경우에도 테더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좀 빠른 전송수단으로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이 아니면 좀 갈만한 알트코인들, 대장 알트코인들 위주로 많이 안 가고 좀 현금화가 쉬운 거죠. 리플이나 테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지금 자금이 꽤나 많이 몰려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장에서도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거는 일단 또 트론이라고 보거든요. 비트코인이 지금 오르면 그 올랐을 때 이제 팔면 또 현금화 자체가 테더가 되니까 이 테더를 사용할 때 대부분 지금 다 TRC를 씁니다. ERC를 많이 안 써요. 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내려왔지만서도 저는 요게 이제 막 완전 고점이다 이렇게는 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좀 더 상승 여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리플처럼. 리플도 요런 모양새를 보여줬었거든요. 고점인 것처럼 이런 모양새를 하다가 이제 이어서 또 이렇게 출발을 한 모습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트론은 조금 모양은 다르기는 한데 여기서도 리플처럼 치고 나갈 수 있는 여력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트론, 톤 이런 애들 괜찮아 보이고, 뭐 이더리움도 지금 나쁘지 않은 요런 상태라고 봅니다. 너무 뻔한 내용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는데 뚜렷한 테마나 카테고리가 시장에서 안 정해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비트만 오르는데 비트 오를 때 막 alt들이 다 같이 오르는 추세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특정 카테고리가 오르는 추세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태 올라오던 좀 계속 기세 좋은 애들만 가고 있는 장이에요. 솔라나나 뭐 도지나 리플 같이. 걔네들이 그러면 왜 올랐냐? 저는 그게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 좀 얻어 걸렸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거기에 자금이 많이 몰릴 수 있었고 타이밍적으로 비트가 상승할 때 같이 좀 올라갈 수 있었던 그냥 기회였다고 보는 건데, 다들 이 뒤에 어떤 게 오를지 엄청 다들 찾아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눈에 불을 켜고. 네, 오늘은 또 한번 이렇게 적으면서 내용을 정리를 좀 한번 해봤는데요. 1번 톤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저번 레이어1 코인 때도 이제 좀 유망하게 보고 있던 5위권 밑에서 별표를 쳤던 코인 중에 하나이고, 현재 코인마켓캡 선정 24, 25년도 이제 베스트 혁신 코인 쪽에서 1등을 지금 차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래도 텔레그램 앱과의 활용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의 crypto 투자자들까지도 실제로 많이 보유 중입니다. 2번 불멸의 이더리움. 코인 한다는 사람들이 전부 이더리움을 목 빠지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갈 것 같은데 이더리움은 가죠. 이더리움은 가고, 그 다음에 지금 추가적으로 코마켓 카테고리 상위권에 계속 이더 계열들이 밑으로 안 내려가고 버팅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젠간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배신하지 않아요. 레이어 1에도 속하고 추천을 할 수 있는 코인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조금 눈여겨보는 게 TRX 트론입니다. 알트 불장이 아직 완벽하게 형성이 됐다고 보여지지가 않아요. 너도나도 오르는 장이 사실 알트 진짜 불장인데 아직까지도 계속 비트랑 테더가 좀 강세입니다. 강세. 근데 여기에는 저는 환율도 지금 뭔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전 세계적으로 환율이 엎치락 뒤치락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더의 역할을 일부 겸하고 있는 리플이 굉장히 지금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도 편하거든요. 전송시키고 이럴 때 돈처럼 쓰기도. 근데 이제 TRX는 이제 앞으로 옆에서 가만히 수혜를 받는 종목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요런 애들 좀 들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좀 이렇게 카테고리들을 보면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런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을 일단 보되 뭐 들어가서 잡다한 거 보셔도 괜찮아요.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것처럼 이 인사이트를 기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서 이 안에서 아, 지금 안정적인 애들 중에서도 뭐 요런 애들이 좀 눈에 띄네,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런 것들이 좀 상승하고 난 뒤에 좀 scam 같은 좀 저가형 그런 코인들을 찾으러 다녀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레이어 2를 보려고 했어요. 근데 레이어 2가 너무너무너무 내려가 있습니다. 지금 87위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데, 그리고 이 친구들 차트를 보면은 좀 암울합니다. 이런 거를 좀 보고 미리 제가 이게 레이어 2를 지금 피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뭐 공부하는 시간 가져가지고 계속 공부하고 알아가고 하는 건 당연히 좋은 거지만 지금 일단 돈 벌어야 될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의해 볼 만한 레이어 1 쪽에서 상위권 포진하고 있는 트론, 톤, 이더리움 요렇게를 좀 봤어요. 저번에 이제 밈코인도 한번 짚고 넘어갔었는데 밈코인은 하실 거면은 상위권에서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16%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 보면은 그때 투자하셨어도 괜찮았던 거죠. 지금 반등할 때 많이 잘 상승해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반등장에 밈코인 하고 싶으시면 옛날 것들 하시면 됩니다. 그때 당시에 한창 핫했던 애들은 또 저 멀리 사라졌어요. 처음 보는 코인들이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올라오는 코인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할 바에 도지코인 무난하게 사가지고 16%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오늘 또 카테고리 보면서 상승할 만한 좀 메이저 알트코인, 좀 무게감 있는 안정적인 코인들 한번 골라봤는데요. 우선 비트 추세가 저는 지금 근데 알트가 좀 걱정되는 거는 이 반등 이후에 또 조정이 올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알트들이 또 죽을까봐 그게 좀 걱정이에요. 근데 이쯤 되면 무거운 애들은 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오늘 고르는 레이어 1 이런 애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좀 담아두세요. 분산 투자를 하시더라도 가치 투자 개념으로 좀 매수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여기까지 왔을 때 좀 많이 걱정들 하셨잖아요. 뭐 85K까지 가는 거 아니냐 많이들 걱정하셨는데 그래도 한숨 덜고 지금 반등해 놓은 상태니까 가격 위에서 유지 중이니까 이럴 때 알트코인들도 또 좀 공부하셔가지고 다음 알트코인 상승 때 추가 수익 많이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일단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도 이런 상승할 만한 알트코인 또 좀 골라가지고 근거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